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이 유기사 영상 시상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벌써 이천이십이 년이 끝나간다니 놀랍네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연말 시상식을 준비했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뽑은 영상 탑텐을 소개할 겁니다. 일 등에게는 이 솔지렁이 트로피를 수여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십 등 보도록 하죠. 십 등은 바로 십 위가 된 소감이 어떤가요? 어쩔 티비 바로 영상 보겠습니다. 예선에서 살아남으신 분들 대단하시군요. 십육 강은 규칙을 바꿀 겁니다. 십육 강에서 승리하려면 당신들이 만든 지우개똥의 얼굴을 그려놓으세요. 물론 그 얼굴도 지우개똥으로 그려야 합니다. 제 마음에 들지 않는 얼굴을 만든다면 탈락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제 경기 종료합니다. 하나하나 구경해 보겠습니다. 열여섯 명 중 여덟 명은 탈락합니다. 오, 잘 만들었군. 자네 이름이 뭔가?
술지렁이.
응, 자네는 잘했구먼. 근데 왜 코가 있어? 응, 자네는 그래도 꽤 괜찮게 만들었군. 통과일세. 와, 이건 진짜 레전드야. 통과. 응, 좋긴 한데 날 놀리는 것 같구먼. 어쨌든 통과. 뭐 이딴 게 다 있어. 이상한 게 이연속이라니. 지금 하품하는 표정을 만든 거야. 졸린가 보지. 영원히 자라. 통과, 통과. 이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지우개똥 작게 만들 때부터 알아봤다. 통과, 통과. 이제 마지막이군. 아니, 이것은 스마일. 자, 구 위는 바로 고등어 램지님 소감 발표 부탁드립니다.
어쩔 티비.
바로 영상 보겠습니다.
나는 베이컨. 옆집 마시멜로가 하는 것처럼 나도 유튜브나 해보려고 한다. 마시멜로가 말하길 어그로를 뭉탱이로 끌면 호구들이 알아서 구독과 좋아요를 해준다고 했다. 그래서 나는 어그로 유튜버가 되는 법을 검색해봤다.
아니, 어이없네. 일단 첫 영상을 올려봐야겠다. 썸네일은 화려하게 해야 눈에 잘 띄겠지?
A few moments later.
이 정도면 괜찮은 듯. 이제 자고 일어나서 조회수 확인해 봐야지. 아, 깜빡하고 육백이십사 년이나 자버렸네. 일단 조회수 확인해 봐야겠다. 기대되는데. 아니, 육백이십사 년이나 지났는데 조회수가 오 회라고? 더 자극적인 썸네일을 만들어야겠어.
A few moments later.
저번보다 더 삐까번쩍하다 리얼로. 이제 조회수 좀 오르겠지? 새로 고침 해봐야겠다. 새로 고침 하자마자 조회수 천구백칠십이만 회를 달성했다. 구독자가 순식간에 육백이십사만 명이 됐어. 댓글 확인해보자. 뭐야, 댓글 한 개밖에 없네. 아니, 주작인지 아닌지 지가 어떻게 알아? 재수없네, 차단해야지. 이런 댓글들 신경 쓰지 말고 꾸준히 영상 올려야겠다. 시발.
자, 팔 위는 바로 근데 코끼리가 없네. 아, 예. 일단 영상 보겠습니다.
나는 코끼리다. 이 유기동물원에서 가장 인기가 많지? 그러나 문제가 생겼다. 저 노란 물체가 솔지렁이들이 사는 곳을 만든 후 내 인기는 나락으로 떨어졌다. 그래서 나는 삐졌다. 그렇게 나는 이 동물원에서 탈출할 것이라고 마음먹었다. 이곳을 감싸고 있는 벽의 재질은 유리이다. 그래서 유리를 부수기 위해 망치를 만들 것이다. 일단 나무를 부순다. 그 중에 망치 손잡이로 사용할 만한 나무 잔해를 찾는다. 이제 새를 구해야 한다. 모서리에 붙어있는 이 막대기는 새일 것이다. 이것을 부순다. 그 중에 망치 머리로 쓸 원기 동모양 잔해를 찾는다.
A few moments later.
이제 유리를 부순다. 하하하, 나는 탈출에 성공하였다. 근데 졸리니 자러 가야지.
자, 칠 위는 바로 백이원님 소감 발표해주세요. 우와!
나는 베이컨. 호텔에 왔지? 내 방을 찾아야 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층으로 갈 것이다. 어, 사람이 있네? 아, 방이 아니라 여기가 호텔 입구인가 보네. 왜 사람이 없냐? 키 훔쳐서 달아나야겠네. 뭐야, 계단이나 엘리베이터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복도네?
A few moments later.
뭐야, 뭐야, 전등이 왜 이렇게 깜빡거리지? 뭐야, 이 소리? 뭐야, 쓰리디도 아니고 투디인 애가 까부네. 너 내 부하가 되어라. 이제부터 이 녀석과 함께 모험을 떠나겠다. 네 이름은 이제부터 러시아. 가자.
A few moments later.
뭐야, 이 눈깔들은? 뭐야, 우리 러시 어디 갔어? 눈깔들 무서워서 튀었나? 덩치만 큰 쫄보였네. 오, 뭐야, 겁나 긴 복도다. 어? 뭐야, 저 외눈박이는? 눈깔이 큰 걸 보니 눈깔이 약점이구만. 베이컨 대가리 박치기.
여기가 어디요?
외눈박이는 처리했다. 그 와중에 여기 왜 이렇게 어둡냐? 뭔 소리지?
I like it cut, G.
어? 뭐야, 여긴 쉰 번째 방이네. 뭐야, 저 얼굴 없는 애는? 성형수술해도 못생겨서 얼굴 떼어낸 건가? 내가 얼굴 만들어줘야겠다.
시원해. 아주 시원하구만.
A few moments later.
뭐야, 저 초록색 빛은? 뭐야, 노란색이 됐는데? 말라 비틀어졌네.
우리 손주가 말라 비틀어졌다고? 뭐 좀 먹자. 일로와 딱 대렴.
여긴 어디지? 뒤 돌아? 싫은데 불 켜면 사라지려나? 뭐야, 증발했네.
A few moments later.
엘리베이터로 탈출 가능하네. 아까 봤던 얼굴 없는 애도 있잖아. 친구야, 너 강해 보이는데 엘리베이터 좀 고쳐줘. 우와! 위에 뭐야? 오, 나와 함께 가고 싶나 보구나.
자, 육 위는 바로 선생님 소감이 어떠신가요? 베이컨 죽여버릴 거야. 바로 영상 보겠습니다.
나는 베이컨 수능을 봐야 해서 학교에 왔지. 겁나 떨린다. 일 교시는 국어다. 난 이과이기 때문에 국어는 망칠 예정이다. 첫 번째 문제, 빈 공간을 채워라. 음, 첫 번째 두 개는 나 차인데 하 다음은 뭐지? 패스하고 다음 문제. 두 번째 문제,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만들어야겠다고 결정하신 뒤 떠올리신 생각을 쓰시오. 이것도 패스.
A few moments later.
시험 종료하겠습니다.
아, 괜찮아. 난 이과니까 수학 잘 하면 되지 뭐.
첫 번째 문제, 철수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케이티엑스를 타고 갔습니다. 한 시간 뒤 영희가 비행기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갔습니다. 그때 철수가 영희를 만날 확률을 정확하게 적으셈.
그래, 어려운 문제는 스킵하자. 두 번째 문제, 심형이 영 좋지 않은 곳에 총을 맞은 후 얼마 만에 깨어났는지 초단위로 적으시오. 아, 이거 비슷한 문제 풀어봤는데 뭐였지?
A few moments later.
삼 교시 영어는 듣기 평가입니다. 소리를 잘 듣고 문제를 풀어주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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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볼펜 소리 때문에 집중을 못하겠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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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못해먹겠네. 좀 닥쳐 이것들아. 씨발. 안녕하세요. 제 네 번째 요리교실에 와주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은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음식평론가 그만 괴롭히라는 댓글이 많아서 이번에는 제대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지 마. 너는 음식 평론가를 더 골탕 먹여야 해.
안 돼. 음식 평론가는 베이컨 때문에 병원에 실려간 적도 있다고. 음식 평론가를 좀 쉬게 해줘야 해.
그래, 이번 한 번만 음식 평론가를 감동시켜주자.
아니,
떡볶이 떡과 어묵을 넣어주고 대충 떡볶이 국물을 부어주면
아니, 아니, 잠깐만, 왜 나를 넣어?
완성! 음식 평론가님 드셔보세요.
웬일로 이렇게 비주얼이 좋지? 수상한데 일단 먹어봐야지.
와, 너무 맛있어.
아, 안 돼. 음식 평론가가 행복해하고 있잖아. 으아, 더 이상 음식 평론가가 즐거워하는 꼴 못 보겠어. 캡사이신 한 뭉탱이, 청양고추도 한 뭉탱이, 마지막으로 계란 백 개까지. 그리고 섞어.
A few moments later.
이제 먹어보세요. 안 먹으면 죽을 줄 알아.
이러지 마, 흑흑흑.
입 벌려 떡볶이 들어간다.
우와. 자, 오 위는 바로 강도님 소감이 어떠신가요? 피자 드셔보실라워? 바로 영상 보겠습니다.
나는 베이컨. 엘리베이터를 탈 것이다. 친구 집이 육백이십사 층에 있어서 엘리베이터에서 밥 한 끼 먹으면 도착해 있을 것이다. 어, 뭐야, 벌써 도착했나? 아, 아니네. 안녕하세요, 아저씨.
뭐지? 괴짜인가? 나한테 말 걸지 마렴.
아저씨도 밥 한 끼 하실래요?
엘리베이터에서 밥을 왜 먹니?
최고급 소주도 있어요.
벌써 삼백 층까지 왔네. 난 이만 간다.
안녕히 가세요. 잠깐만, 이게 무슨 냄새지? 으아, 아저씨가 떠나기 전에 선물로 방귀를 줬구나. 어, 잠깐만. 지금 들어오려는 사람이 이 방귀 냄새를 맡으면 내가 낀 줄 알지 않을까? 헉, 저랑 사겨요.
이게 뭔 냄새야? 그냥 계단으로 내려가야겠다.
사백 층을 계단으로 내려간다고요?
어우, 당신 양 제안했어요. 방귀 냄새도 독하고 입 냄새도 독하네.
아니, 이거 제 방귀 냄새 아닌데. 얼탱이가 없네.
A few moments later.
와, 육백이십삼 층이다. 아, 뭐야, 한 층만 더 올라가면 되는데. 이번엔 누가 들어올까? 안녕하세요.
가진 거 다 내놔.
예, 갑자기요?
잔말 말고 가진 거 다 내놔. 안 그러면 죽을 줄 알아.
내가 여기까지 올라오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야, 너 베이컨의 요리교실이라고 아니? 많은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던 역겨운 피자. 입 벌려 피자 들어간다.
우와!
드디어 육백이십사 층에 도착했다. 친구야, 나왔어.
왜 말 없이 갑자기 왔어?
오늘 우리 만나기로 했잖아.
그거 내일인. 자, 사 위는 바로 데스노트님 소감이 어떠신가요? 바로 영상 보겠습니다.
나는 베이컨. 길을 걷고 있지? 어, 이게 뭐지? 데스노트. 음, 그냥 노트구나. 이 노트는 학교 필기용으로 써야겠다.
이거 중요하니까 노트에 필기해.
내 이름은 빡빡이. 으아아아아아.
집에 왔다. 티비나 봐야지.
오늘 오후 한 시에 갑자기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빡빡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어, 그런 일이 있었다니. 아까 주었던 노트에 데스라고 적혀있던데. 데스 뜻이 뭐였지? 아, 맞다. 데스의 뜻은 죽음이지. 그럼 내가 아까 빡빡이라고 적어서 사람들이 죽은 건가? 에이, 설마. 혹시 모르니 저기 티비에 나오고 있는 아나운서의 이름을 적어봐야지.
으아아아아아.
이 힘으로 세상을 지배하겠어. 나는 베이컨. 어제 얻은 데스노트로 세상을 지배할 것이다. 저 회사에 신입인 척 들어가서 난동을 부릴 예정이다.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새로 들어온 사람인데.
아, 아니까 됐고 빨리 커피나 타줘.
감히 나보고 커피를 타라고 하다니 용서 못해.
우와!
Adiós. 나는 최강이 되기 위해 최강의 던전에 왔지. 당신이 최강인가요?
그래, 내가 최강이다.
자, 그럼 죽기 전에 하고 싶은 말은?
나도 데스노트가 있다, 멍청아.
뭐 무슨?
잠깐만, 제 이름 뭐였지? 베이컨, 베이컨. 아, 모르겠다. 베이컨을 적어야겠어.
내 이름은 베이컨. 와, 하하하, 한 발 늦었군.
으아아아아아.
야, 베이컨. 너 왜 요즘 밤마다 밖을 싸돌아다니는 거야?
죄송합니다. 데스노트에 엄마를 적어야겠어. 뒤에서 뭔 소리가 나는데? 어?
베이컨아, 너 일로 와.
우와! 어머니는 위대한 거야?
십일월 이십일일.
자, 삼 위는 바로 아, 또 우리네. 바로 영상 보겠습니다. 십육 강에서 살아남으신 분들 대단하군요. 팔 강에서 살아남으려면 지우개 똥으로 멋진 무기를 만드세요. 그런데 한 가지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당신들이 만든 지우개 똥 작품을 심사위원들이 직접 평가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뭐 설명은 이쯤 하겠습니다. 이제 지우개 똥으로 무기를 만드세요.
A few moments later.
이제 다들 다 만드신 것 같으니 경기 종료합니다. 다들 멋진 지우개 똥 무기를 만드셨군요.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딱 한 가지뿐입니다. 그 무기로 네 명이 남을 때까지 싸우세요.
자, 잠깐 뭐라고? 자, 잠깐만요, 여러분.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되죠?
시끄러 꼬맹아. 너부터 죽이기 전에 조용히 해.
으아, 너무 혼란스럽잖아. 잠깐만, 저 사람 우리 반 담임쌤 같은데? 저번부터 수상했었는데 진짜인가?
우리들이 다칠 수도 있으니 쟤네들 다 싸울 때까지 위에서 구경하자.
선생님!
어, 베이컨아, 너 진짜로 참여했구나. 사랑하는 내 제자를 내가 죽일 순 있지.
어? 선생님 왜 이러세요? 이러지 마세요.
미안하다, 베이컨아. 죽어라. 어, 뭐야. 불이 왜 켜져? 네 명이 죽었으므로 경기 종료합니다. 지금부터 싸울 시 자동 탈락됩니다. 이럴 수가. 조금만 더 빨리 죽일걸.
선생님, 어떻게 저한테 그러실 수 있죠?
어차피 여기서 나가려면 이기던가 죽던가 해야 해. 차라리 난 이 대회에서 승리해서 살아서 나가고 싶어. 그러니까 날 막지 마. 모두 자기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두고 봅시다.
자, 이 위는 바로 도둑님 소감이 어떠신가요? 시바 바로 영상 보겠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다. 일단 배고프니 밥 먹으러 가야겠다.
베이컨아, 오늘 크리스마스인 거 알지?
네, 당연히 알죠.
그래서 우리끼리 여행을 갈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헉, 어디로 가는데요?
북한에 갈 거란다.
거기 너무 많이 가봐서 질려요.
이미 예약까지 해놨어. 안 갈 거면 엄마 혼자 간다.
안녕히 가세요.
내년에도 이러면 그땐 진짜 죽을 줄 알아.
알겠으니까 정은이한테 빼빼로나 실컷 주고 오세요.
그래, 간다, 흥치뿡.
A few moments later.
집에 혼자 있으니까 천국이 따로 없구만. 아, 뭐야, 열심히 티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긴급 뉴스? 무슨 일인지나 봐야지.
지금 울트라 슈퍼 짱짱 무서운 도둑이 네 집으로 가고 있으니 조심하셈.
뭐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겁나 무서운 도둑이 온다니까 우리 집을 방어해야겠어. 일단 내가 더 슈퍼 울트라 짱짱 무서운 도둑이랑 직접 싸울 순 없으니 함정을 뭉탱이로 설치해야겠어. 함정 때문에 도둑이 죽으면 내가 감옥에 가니까 도둑이 죽지 않고 더럽게 아플 정도로만 참교육해줘야지.
A few moments later.
내 이름은 도둑. 이 대저택을 털어서 큰 돈을 벌 것이다. 입구부터 화려하군. 역시 부잣집은 달라. 잔말 말고 빨리 들어가기나 해야겠다. 우와, 뭐야, 내가 지금 이런 뻔한 함정에 당한 거야. 아무래도 내가 올 걸 미리 알고 있었나 보군. 함정이 더 있을 수도 있으니 조심조심 다녀야겠다.
아, 도둑 저런 함정에 당하다니 겁나 웃기네.
뭔 소리지?
어, 들켰다.
뭐야, 이게 저 꼬맹이가 만든 함정이었어. 저 꼬맹이를 죽이는 게 내 목표다. 꼬맹이가 위층에 있었으니까 계단을 올라가야겠지. 꼬맹아, 너 위에 있는 거 다 안다. 순순히 내려오면 봐줄게. 오, 사, 삼, 이, 일. 난 분명히 기회를 줬다. 넌 죽었다, 꼬맹아. 우와. 우와.
하하하, 멍청한 도둑. 이런 것도 제대로 못 피하다니. 도망가야겠다.
A few moments later.
내가 저 그지 같은 꼬맹이를 꼭 죽여버릴 거야. 갈빵을 내주겠어. 내가 간다, 꼬맹아. 우와! 감히 레고를 뿌리고 도망가. 이거 완전 살인을 하려고 하고 있네.
A few moments later.
우와, 삼십 분째 찾고 있는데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거야?
아저씨, 저 여기 있어요.
드디어 찾았네. 너 일로 와. 우와!
아, 으, 저 꼬맹이 진짜 죽여버릴 거야. 일로 와.
어? 어떻게 기절하지 않은 거지? 도망가야겠다.
꼬맹아, 거기서.
A few moments later.
우하, 우하. 드디어 잡았네. 잠깐만, 이 솔지렁이들은 다 뭐지?
너를 공격할 솔지렁이들이지? 가라, 솔지렁이들아.
으악! 간지러! 올라오지 마. 솔지렁이들이 몸에 싼 똥들 때문에 찝찝해서 못 살겠어. 손 씻어야 하니까 물 틀어야지. 우와! 으악, 내 머리 변기에 빠졌잖아. 누가 좀 꺼내줘요.
넌 여기까지다, 멍청한 도둑아. 아디오스.
우와!
후, 해치웠다.
베이컨아, 엄마와
엄마 오셨어요.
나가 이미 징색.
어, 여긴 어디지? 난 분명 변기에 머리가 빠졌었는데. 아, 그 꼬맹이. 내가 죽여버릴 거야, 그 꼬맹이. 근데 여긴 어디지? 뭐야, 저거? 우와! 자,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솔지렁이님 소감이 어떠신가요?
E O I G Oltibi.
바로 영상 보겠습니다.
평화로운 숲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새들은 기적이고 꽃들은 없습니다. 아, 여기 아기 솔지렁이가 있네요. 무슨 이유인지는 몰라도 부모를 잃은 것 같군요. 이 솔지렁이의 삶을 담은 다큐멘터리 시작하겠습니다. 솔지렁이의 수명은 매우 짧습니다. 길어봐야 삼 일이죠. 그래서 솔지렁이는 태어나고 하루가 지나면 다 자라게 됩니다. 솔지렁이가 배가 고픈 모양입니다. 오, 마침 저기 지렁이가 있네요. 지렁이는 솔지렁이의 좋은 영양 공급원입니다. 솔지렁이는 지렁이는 먹자마자 소화를 시켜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문제는 솔지렁이의 배설물에는 안 좋은 물질이 가득해서 자연을 파괴합니다. 벌써 밤이 됐군요. 솔지렁이는 짝을 찾지 못해 속상해하는 것 같아 보이네요. 솔지렁이는 동굴에서 주로 잠을 잡니다. 그 이유는 아직 과학자들도 밝혀내지 못했죠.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날이 솔지렁이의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고 운이 좋다면 내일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오, 마침 저기 암컷 솔지렁이가 있군요. 암컷 솔지렁이는 몸통의 색이 더 연합니다.
그렇게 또 한 마리의 해충이 탄생하였습니다. 그런데 아기 솔지렁이는 태어나면 몸이 매우 허약해 부모를 먹고 강해집니다. 그래서 아까 솔지렁이의 부모가 안 보였던 것이죠.
솔지렁이에게 솔지렁이 상을 수여하겠습니다. 유기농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에도 유기사 많이 봐주세요.